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에서 육 절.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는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예. 이 비유를 보면 자명합니다. 포도나무 가지가 포도나무 줄기에 붙어있지 않으면 말라버립니다. 일부러 벌을 줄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율법의 모든 요구는 하나님께 붙어 있으라는 것입니다. 왜 붙어 있어야 합니까? 하나님으로부터만 생명과 복과 진리와 모든 필요한 것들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모든 나무가 그렇습니다. 나무에 붙어 있지 않는 가지는 일부러 벌을 줄 필요가 없는 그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나무에 붙어 있지 않으면 자연스럽게 말라 비틀어져서 쓸모없이 되기 때문입니다. 즉 율법의 마지막 목표는 하나님만이 모든 복과 생명과 진리의 근원 그 자체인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기적과 은혜를 베푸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의 필요를 채우신다라는 것이죠. 여기에 초점이 있는 것이지 율법 자체가 하나의 조건이 되어서 그것을 지키면 복을 받고 그것을 지키지 않으면 벌을 받는 심판의 잣대가 되는 수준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뒤로, 뒤로 이제 어떻게 이제 기술되냐면 요한복음 십오 장 구 절 십 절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셨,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왜 계명을 지켜 사랑 안에 거하라는 것입니까? 여기서 말하는 계명은 그런 의미에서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을 수 있는 방법인 것입니다. 계명이라는 것은 그것을 지키면 복을 받고 안 지키면 벌을 받는다라는 식의 심판의 기준이나 상벌의 기준을 넘어서서 계명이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 자신을 붙들어 매는 방법이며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복된 것을 우리가 가질 수 있는 통로이기 때문에 계명이라는 것입니다. 이 계명을 지키는 것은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꼴이요. 지키지 않으면 가지가 나무, 포도나무에서 떨어져서 말라 비틀어지는 것과 같은 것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 오늘 본문으로 돌아가서 하나님이 사람에게 명령하셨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인간에 대해서만큼은 다른 피조물들과 구별되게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가지와 같은 존재가 되라는 목적에서 선과 악을 알게 하는 어, 나무의 열매를 이렇게 먹지 말라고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인간을 제외한 다른 모든 하나님의 창조물들에 대하여서는 하나님이 명령하지 않으시고 오직 사람에게만 하나님께서 이렇게 명령하신 것입니다. 이는 사람이 하나님께 연합하는 피조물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흘러나오는 모든 피조물들이 필요로 하는 생명과 복과 충만함이 결실되고 유지되도록 하는 다스리는 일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진 인간에게 하나님이 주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읽어낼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시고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위하여 사람을 어떤 존재와 가치로 이 사람을 만드셨는지에 대한 분명한 이해를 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 안에 교제하며 그의 형상으로 지음받아 우리를 하나님께서 친히 가족같이 부르시며 우리를 통하여 만물을 다스리시고 복주신다는 사실에 근거하여 하나님을 경배하며 순종하여 제사장 노릇을 하게 했다는 사실을 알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런 표현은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서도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라고 이렇게 묘사한 데서도 분명히 입증이 됩니다. 우리가 왜 제사장인가요? 우리는 불신자들에게 우리의 구원과 예수 그리스도의 주 되심을 증거한다는 차원에서 우리에게 제사장적인 직분이 있습니다. 우리는 왜 왕 같은 제사장인가요? 왜 왕 같을까요? 오늘 본문에 따르면 우리야말로 유일한 왕이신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만드신 창조 계획 안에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모든 은혜와 어떤 복과 사랑과 은총들을 우리를 통하여 일하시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사람도 피조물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졌다는 이유로 마치 모든 자연계에 대하여 은혜와 복을 나누어 주는 것과 같은 책임을 맡고 있어서 왕 같은이라는 어떤 수식어가 붙는 제사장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창조에서 설명되는 인간의 그 영광된 지위 또한 하나님과의 관계의 밀접함 같은 것들이 매우 중요하게 다가오는 이유는 타락한 다음에 나타나는 모습과 비교될 때 파악할 수 있습니다.
창세기 삼 장 팔 절에서 범죄하고 나서 아담과 하와의 그 반응 태도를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저들이 죄를 짓고 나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자 저들은 두려움을 갖게 되었습니다. 아까 우리가 처음에 보았습니다. 동산에 두신 하나님의 안전, 안식, 평강, 하나님과의 교제 이런 것들이 다 깨어지고 왕이어야 할 존재가 죄인같이 도망다니는 꼴이 된 것을 여기에서 묘사하고 있는 것이죠. 이제 우리는 구원받은 신약시대의 성도들이 바로 이 처음 하나님이 인간을 만드시고 복주시고 목적하셨던 그 일을 회복하셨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처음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을 때 하나님의 영광과 귀한 것으로 계획하셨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이 우리로 하여금 도대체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와 복주심의 그 구원이요 창조의 축복의 회복인가를 확인하게 됩니다. 그 대표적인 구절로 골로새서 삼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송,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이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골로새서 삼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 중심되는 내용이 무엇입니까? 바로 평강과 감사입니다. 처음 인간이 만들어졌을 때 하나님이 인간에게 부족한 것이 없게 하셨을 뿐만 아니라 넘치는 영광과 풍성한 만족 속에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인간에게 복을 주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확인하였습니다. 그러나 이제 원죄로 인하여 인간은 죄 가운데 살면서 그 안정과 안식과 평안과 복된 것들과 인간됨의 가치들, 영광들, 이런 것들을 다 놓치고 산 것을 확인합니다. 죄 가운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 얻고 나니까 그런 것들이 먼저 해결이 됩니다. 우리는 겁날 것이 없고 그 어떤 세상의 것으로도 우리가 그리스도의 성도된 것을 어, 바꿀 수 없다는 것을 확인이 됩니다. 그러나 다만 종말론적으로 죽어서 천당 간다는 식으로 미래적인 것으로만 가지고 이게 뭐 신앙을 지키라는 것이 아니라 현실적으로도 당장 우리가 성도된 이 기쁨은 우리가 왕 같은 제사장이라는 사실에서 확보되어야 하는 것이죠. 마태복음 육 장 삼십 절에서 삼십삼 절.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근데 저도 예전에 그랬지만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 구절을 성경이 진짜 의도하는 진의보다는 조금 약하게 이해했던 경향이 있었습니다. 음. 예를 들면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한다는 구절을 세상적으로 얻어지는 것들에 인간적인 관심이 더 많았기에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말씀 구절은 하나님이 인간을 어떻게 만드셨고 인간이 왕 같은 제사장의 책임을 수행하며 그 지, 그 지위를 이해하고 나서 이 마태복음 육 장 삼십 절에서 삼십삼 절을 읽으면 전혀 다른 말씀으로 다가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내가 먹고 마시는 일을 위하여 이렇게 목을, 목을 매며 사는 것이 아니라 내가 먹고 마시고 입어야 할 대상들이 모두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순종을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즉 내가 먹고 마시고 있는 대상들이 우리가 하나님에 대하여 순종하고 우리가 왕 같은 제사장 노릇을 하는 과정에서 나를 통하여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되고 결실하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먹고 마시고 입을 물질들을 위해서 우리가 목을 맬 것이 아니라 이 모든 수단들과 대상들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왕 같은 제사장 노릇을 수행하는 하나님을 향한 충성과 책임을 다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혜택과 은혜로서 그 대상들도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것, 있다는 뜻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왕 같은 제사장 직분, 즉 우리의 위치를 놓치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예, 이를 더 쉽게 표현하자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더 이상 먹을 것, 마실 것, 입을 것을 찾아 구걸하지 말고 먹을 것, 마실 것, 입을 것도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도록 너희는 먼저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라는 뜻입니다. 원래 하나님이 처음 만든 인간 아담은 그의 존재의 가치가 하나님이 지은 모든 세상에서 하나님의 통치를 결실케 하는 제사장으로 서 있었습니다. 신약 성도들은 죄에 빠진 인류와 죄로 인해 저주받은 모든 세상에 대하여 거룩한 책임을 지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진리를 사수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환경과 조건을 요구할 것이 아니라 우리 신앙을 위하여 내가 그리스도의 성도로서 당연히 수행해야 할 신앙적인 책임들, 다시 말해서 왕 같은 제사장 직분을 수행함으로써 나로 인하여 만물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도록 해야 하는 것입니다.